안녕하십니까, 와몰TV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도 잠깐 다룬 적이 있던 그 규정에 대해서 다시 들고 나왔는데요. 뜬금없이 규정을 다시 논하는 이유는 아직도 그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요거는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규정을 확인하실 때는 반드시 요 아래 링크 달려있는 타미야 홈페이지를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요. 무가공이라는 그런 규정, 애매한 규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것도 아래 링크 확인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장애물, 흔히 점프라고 하죠. 점프 클래스가 따로 있고 스피드 클래스가 따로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어요. 제 방송에도 여러 번 출연한 적이 있는 순디님은 점프와 스피드로 나누는 것 자체를 기분 나빠합니다. 뭐 좀 이해는 안 가지만 왠지 점프가 스피드가 느린 종목이라고 구분을 짓는 것 같다는 거죠. 점프도 빠르긴 빠릅니다. 빠르긴 빠르지만 A급보다 느리잖아요. 그죠? 기분 나빠할 필요가 없어요. 아니면 A급보다 빠른 점프카를 만들든가. 아무튼 이렇게 크게 점프카와 스피드카 이렇게 나눠지는데, 점프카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오픈이냐 스톡이냐. 스피드는 세 가지 종목으로 나눠집니다. 퍼스트냐, 스탠다드냐, unlimited냐. 지금 이천십구 년 유월 기준, 현재 기준이죠. 총 다섯 가지 클래스가 있고요. 점프만 먼저 한번 볼게요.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부분만 제가 포인트를 몇 개 짚고 넘어가 볼게요. 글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 게 중요한지 어떤 게 중요하지 않은지 이런 게 헷갈려서 그냥 진짜로 중요한 부분인데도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있고, 글로 표현은 해놨지만 한번 설명을 듣고 나면 더 쉽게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고 하기 때문에, 점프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클래스를 어떻게 나누느냐. 하나는 가공을 할 수 있는 클래스, 오픈 클래스라고 하죠. 그 다음에 가공을 할 수 없는 클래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부분 있죠. 슬라이딩 범퍼를 만든다든지 각도기를 만든다든지 지난 시간에 쭉 해왔던 그런 것들은 카본 일자를 그냥 쓴 게 아니죠. 칼을 한 번이라도 댔고 줄을 한 번이라도 댔죠. 그죠? 가공이 분명히 들어간 겁니다. 한 번이라도 가공이 들어갔다. 오픈 클래스. 일자 그대로를 쓰면서 칼도 대지 않고 줄도 대지 않고 어떤 뭐 공구를 사용하지 않고 드라이버와 나사, 복스 이런 걸로 그냥 있는 부품을 그대로 사용을 했다. 스톡 클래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도 질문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질문하시느냐. 카본 일자를 각도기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건 스톡에서 가능한가요? 그건 가능하지가 않아요. 가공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스톡차를 만들어 놓고 스톡에만 나가신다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 오픈은 가공이 가능하다는 거지 반드시 가공을 해야 한다는 건 아니거든요. 스톡도 오픈에 참가가 가능합니다. 가공을 한 차들보다는 이제 성능이 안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줍잖게 그냥 가공해서 만든 점프카보다 훨씬 빠르거든요. 스톡카는 단지 스톡에도 참가를 할 수 있다는 거지 월드에 참가를 못하는 차가 아니에요. 자, 최근에는 점프카에서 롤러 개수 제한도 풀렸죠. 예전에는 여섯 개까지만 가능했는데 지금은 그 롤러 개수, 개수 제한도 풀렸어요. 자기가 탈고 싶은 만큼 달아도 됩니다. 자, 모터는 랩튠, 토크, 아토믹, 라이트, 마하, 하이퍼, 스플린트, 파워 대시까지. 스톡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랩튠, 토크튠, 아토믹, 라이트, 마하, 하이퍼, 스플린트, 파워, 플라즈마, 울트라까지. 이건 뭐 거의 타미야라면 지금 생산되지 않는 뭐 구형 모델이 아닌 이상 모든 모터가 사용이 가능하고요. 모터에서 조금 차이가 나고요. 스피드 클래스 바로 넘어가 볼게요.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퍼스트, 점프카에서 스톡 클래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가공 규정이 똑같고요. 흔히들 말하는 나사식이라고 하죠. 스탠다드와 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오픈과 스톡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공을 할 수 있느냐, 가공을 할 수 없느냐. 마찬가지로 퍼스트 클래스를 위해서 만든 나사식으로 스탠다드 클래스에도 참가가 가능합니다. 무게가 더 무겁고 스탠다드 차량보다 더 빠르고 이런 걸 다 떠나서 참가는 가능합니다. 나는 퍼스트 클래스 차니까 스탠다드를 못 갔어요. 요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앞으로는 없어야 되겠죠. 그죠? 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규정이라고 하면 모터는 백삼십 기본 모터, 뭐 랩튠, 토크튠 이렇게 세 가지. 그 다음에 clear cowl 사용이 안 되고요. 휠 관통 허용되고요. 스탠다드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 모터, 그 다음에 랩튠, 토크튠, 아토믹, 라이트 대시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 롤러 개수는 여섯 개까지고요. 요게 좀 차이점이 있죠. Unlimited 클래스, 제한이 없습니다. 이름에 걸맞게 제한이 없습니다. 백삼십 모터, 기본 모터죠. 랩튠, 토크튠, 아토믹, 라이트, 마하, 하이퍼, 스플린트, 파워, 플라즈마, 울트라까지. 이것도 마찬가지 스톡 클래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터를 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롤러 개수 제한이 없고요. 가공이 제한이 없고요. 자기가 어떤 클래스의 적성이 맞는지 그것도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 밑에 링크 걸려 있거든요. 미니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의 필독 코스, 그거 재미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스톡 클래스를 만드셨더라도 오픈 클래스에 한번 도전도 해보시고요. 나사식을 만드셨더라도 스탠다드에 도전을 한번 해보시고요. 정말 중요한 거, 내가 이 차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또는 이 차의 불편한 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걸 한 번이라도 됐다 그럼 일부 허용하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무조건 가공입니다. 그건 허용하는 부분이 몇 개 없어요. 휠 관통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크게 크게 중요한 규정의 포인트만 한번 짚고 넘어가 봤습니다. 이 미니카라는 거 자체가 정말 사소한 거 하나를 탁 건드려서 이탈하지 않고 영 점 영일 초라도 빨리 들어가는 사람이 우승을 하는 경기다 보니까 규정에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대회 참가하실 때는 요 지금 현재 타미야에서 제공하고 있는 규정 이 링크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참가를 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규정에 대해서 애매한 부분이 있다 그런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 댓글에 대해서 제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고요. 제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타미야에 직접 연결을 해서 그거를 확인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오겠습니다.